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다시 또 넘어지고. 굿프렌즈 관계 역량 증진 겨울 캠프에서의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난해 7월 여름 캠프 이후 겨울 캠프를 위해 오랜만에 모인 굿프렌즈 청년들. 그동안의 이야기를 한껏 풀어내며 기대감에 젖은 모습이 역력한데요. 이번엔 어떤 캠프가 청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청년들. 4시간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동계 스포츠로 유명한 강원도 정선입니다. 이번 겨울 캠프의 메인인 스키를 즐기기 위해 스키복을 고르는 청년들. 형형색색 알록달록한 스키복이 청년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마음에 드는 스키복을 집어들고 도착한 스키장에서 대여한 장비를 착용하고 단체 사진 찰칵, 혼자서 기념사진 찰칵. 지금 이 순간이 마냥 즐거운 청년들입니다. 리프트를 타고 본격적인 스키를 타러 출발하는 자립준비 청년들. 처음 타는 스키에 많이 긴장도 되지만 옆에 함께하는 친구가 있어 안심이 됩니다. 드디어 스키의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어설프게 느릿느릿. 처음 타보는 스키가 많이 어렵지만 친구들과 함께 힘을 내서 내려옵니다. 어느새 해가 떨어지고 어두워진 스키장. 청년들은 피곤도 잊은 채 계속해서 스키를 타러 올라갑니다. 어휴, 넘어질 듯 말 듯 위태위태. 두고 볼 수 없었던 다른 청년이 스키를 가르쳐주네요. 중간에 넘어지기도 하지만 친구가 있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제법 눈을 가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자립준비 청년들. 몇 번이고 쓰러져도 옆에 함께하는 친구와 동료들의 도움으로 함께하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즐거운 스키 체험 시간이 끝나고 모두가 모인 숙소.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서로 손을 잡아주었던 즐거웠던 오늘의 소감을 나누고 서로의 얼굴을 보며 웃는 자립준비 청년들. 오늘의 값진 추억을 나누는 시간과 함께 캠프의 밤을 마무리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어렵고 무서워서 솔직히 처음엔 엄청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친구들도 많이 도와줘서 무서움을 극복하고 재밌게 탔습니다. 만약에 혼자 갔다면 한 번도 못하고 포기하고 집 가서 엄청 후회했을 것 같은데 많이 주변에서 도와줘가지고 다시 도전할 수 있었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그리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좀 얻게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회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굿피플과 함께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들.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올해 첫 시작을 끄는 겨울 캠프는 앞으로 사회에서 첫 걸음을 내디디려고 하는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